네, 안녕하십니까. 컴퓨터 활용 능력 1급 실기 기출문제 풀이 23년 대비 강좌 첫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IT 전문 강사 강태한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이 컴활, 컴퓨터 활용 능력에 대한 1급 실기에 관련된 기출문제 풀이 강좌로 왔습니다. 제 강의를 많이 들어주신 분들도 있겠지만 제 강의가 처음일 수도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자기소개 해드렸고요. 오늘 이 강좌를 들으러 오신 분들은 다 컴퓨터 활용 능력, 속히 저희들끼리는 컴활이라고 하는 자격증을 따시려고 들어온 거고, 이 컴활에 관련된 1급, 급수가 1급인 거고 필기가 아닌 실기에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공부가 되셨더라면 이제 좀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기출문제 풀이 강좌를 들어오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23년에 이제 시험을 보려고 지금부터 천천히 준비하시는 분들, 제가 지금 영상 강의를 찍고 있는 시간 이제 일시가 이제 22년도입니다. 근데 이제 사실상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만약에 23년 대비 강좌라고 해서 뭐 제가 24년에 이걸 듣는다고 해도 솔직히 무방할 정도로 뭐 개정이 크게 되지 않는다라면 그냥 계속 들어도 될 정도로 괜찮으니까 완전 소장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강의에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컴활 1급 실기를 공부를 하시려면 또는 이제 시험을 보시려면 전략을 좀 짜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접수를 또 해야 되고, 이제 시험 정보가 뭔지 좀 자세히 좀 아셔야 돼요. 그냥 중구난방으로 준비를 하신 분들은 없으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좀 이제 오리엔테이션을 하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PPT 파일은 슬라이드 두 번째까지 있고요. 할 일들, 첫 번째 강의 학습 포인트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 읽으시면서 오늘은 뭘 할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 기준에서는 이 자격증 대비 강좌의 진짜 메인 양대산맥이죠. 워드랑 컴활인데, 저한테 따졌을 때는 이제 세 번째 강좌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 이분이 지금 세 번째 정도를 찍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그리고 나서 이제 <clears throat> 폴더에 보시면 이렇게 샘플 폴더와 교환 폴더에, 샘플 폴더에 이제 부록 파일이라고 하는 이제 메모장 파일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메모장 파일은 여기 이렇게 메모장 파일로 존재하는 이 부분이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각종 이제 강의마다 도움이 될 만한 팁과 노하우, 뭐 주의사항, 그 다음에 기본적인 설명, 뭐 이론 이런 것들을 좀 다 이 메모장에 쏟아부을 예정입니다. 메모장으로 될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꽤나 계시는데, 아, 충분히 되고요. 제가 또 이제 해야 할 말이 굉장히 또 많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좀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컴퓨터 활용 자격증 소개를 좀 먼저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주체는 대한상공회의소, 상공회의소라고 하죠. 자격평가 사업단에서 이제 할 수 있는데 홈페이지이고요. 그리고 모바일 앱으로는 코참패스, 이제 모바일 앱으로도 이제 주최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컴퓨터로 접수나 시험 등에 대한 정보를 궁금하신 분들은 홈페이지 쪽으로 가시고요. 그 다음에 모바일 앱 쪽에서는 코참패스, 요즘에는 휴대폰 많이 사용하시니까 코참패스 어플 깔아놓고 진행해 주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국가기술자격증이라고 합니다. 보통 국가기술자격증과 국가공인자격증이 나뉘는데 국가기술자격증이라고 말을 하죠. 그리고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상공회의소 쪽에서 가장 메인 자격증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워드 프로세서라는 자격증과 컴퓨터 활용 능력 1급과 2급으로 존재한 자격증도 메인으로 따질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제 컴퓨터 활용 능력은 이제 1급과 이제 2급으로 나뉘어져 있는 것은 뭐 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난이도를 좀 살펴보자면 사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의 이 정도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제가 나중에는 2급 강의도 하겠지만 1급을 지금 2급을 따신 분들이 1급을 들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그냥 나는 2급은 됐어. 원래 한국인들 심리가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자격증에 막 1, 2, 3급이 있으면은 굳이 막 3, 2, 1급, 3급, 2급은 안 따고 1급을 바로바로 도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여러분들이 조금 공부해 보시고 이걸 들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어려워요. 네, 현실적인 얘기를 먼저 말씀드려서 죄송하지만 일단 여러분들은 실기든 지금 하고 있는 필기든 실기든 필기든 뭐든 다 한두 번 정도는 예상하시고요. 못해도 평균 세네 번 정도는 예상하시면 좋겠습니다. 나는 그런 거 싫어. 공부 열심히 할래. 그러시는 분은 당연히 원패스 하실 겁니다. 자, 일단은 계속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번째 거 적기 전에 잠깐 인터넷 홈페이지 잠깐 볼 건데, 여기 네이버에 대한상공회의소 자격평가 사업단 치면은 이렇게 요 사이트 들어가는 게 홈페이지 쪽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말고도 코참패스라고 하는 이제 어플, 이게 어플이 있어요. 그래서 요걸로 들어가시고 해줘도 돼요. PPT에 넣어놨거든요. 여기 그림으로. 보이시죠? 네, 요거 두 개로 들어가시면 된다는 얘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만약에 예를 들어서 대한상공회의소라고 하는 곳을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메인 화면이 나오고요. 굉장히 상공회의소는 굉장히 유명한 사이트인 거 다들 아시죠? 그래서 보통 이제 이런 것들 하고 있습니다. 컴활, 워드, 비서, 엑셀 플러스, IT 플러스 하면서 굉장히 좀 유명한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사실 얘네 두 개가 가장 많이 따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과목들 나오고 하는데 요건 뭐 제가 따로 말씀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들어가서 이런 거, 수수료 같은 거 이런 것들만 좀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개해 드릴 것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겠지만 이제 따시려면 저희가 이제 1급 실기를 따잖아요. 그쵸? 1급 실기 같은 경우에는 원래 보통 실기가 한 과목으로 보는데 <clears throat> 결과물을 만드는 이제 시험으로서 보통 이제 두 과목으로 치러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 두 과목은 어떤 것들이 있냐? 첫 번째는 이제 엑셀 시험을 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액세스 시험을 보게 됩니다. 제가 뭐 잠깐 말씀드리겠지만은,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엑셀이랑 액세스는 어쨌든 이제 데이터를 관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앱이에요. 그래서 엑셀은 좀 기본적으로 데이터를 관리하는 거, 데이터베이스, 약간 액세스는 약간 데이터베이스 쪽, 약간 좀 데이터를 고급적으로 안을 들여다봐서 다루는 과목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요걸 처음으로 들으시면은 저는 이제 기출문제 풀이와 간단하게 여러분들의 복습을 도와드리겠지만 들었던 분들이 보시는 게 가장 또 효과적인 강의가 아닐까 싶습니다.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보통 이제 20년도, 21년도부터는 이제 정기시험이 사라지고 상시시험만 존재를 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주 7일에 주 5일에서 6일 정도는 시험이 계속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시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각자 그 지점에 따라서는 좀 다르겠죠. 그러니까 제가 살고 있는 곳이 경기도 안산, 수원 이쪽인데 그쪽의 지점에서는 뭐 이렇게 다르고, 그러니까 인기가 사람이 많이 찾으면은 많이 열어주고 많이 찾지 않으면 많이 안 열어주는 것 같아요. 한번 들어가서 좀 확인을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이제 엑셀이든 액세스든 두 과목 각 과목당 45분 시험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45분만 딱 시험을 보게 될 것이고, 이 점수가 이제 100점 만점에 70점 이상을 맞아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70점 이상을 맞으려면 어느 정도 이제 전략을 좀 세워서 이건 너무 어려우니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고 내가 이해가 잘 안 되니 이거는 좀 빼고 이렇게 좀 이거는 무조건 가져가야 되는 점수야, 이렇게 좀 전략을 짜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따 1강부터 몇 강까지 강의할지 알려드릴 때 어떻게 또 전략을 짜야 될지도 좀 잠깐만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서 여러분들이 뭐 궁금해 하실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버전을 좀 알려드리면 MS 오피스 아시죠? MS 오피스 2016 버전으로 시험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뭐 조금 전에는 뭐 2013이나 2010으로도 시험을 봤는데 요즘엔 이제 이런 거 없이 그냥 2016 버전으로만 시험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이 이 MS 오피스 2016 버전을 좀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힘드실 수도 있겠지만 요즘에는 사실 인터넷 검색으로만이다로도 이제 다 구하실 수 있고 또 이제 구독 서비스나 아니면 이제 무료 체험판 같은 것도 있으니까 잘 알아보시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그림을 좀 그려서 할 건데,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장을 가시잖아요. 시험장을 가시면은 컴퓨터로 시험을 볼 거예요. 컴퓨터로. 작업형이니까. 근데 이제 순서가 있죠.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엑셀을 먼저 봐요.
엑셀 시험 시작하겠습니다 하면서 엑셀 시험을 보고, 요게 이제 45분 동안 진행이 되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이걸 다 채우지 않아도 돼요. 그냥 한 내가 만약에 30분 만에 했어. 그러면은 손 들고 이 엑셀을 제출을 해요. 다 했다고. 그리고 나가면 안 되잖아요. 왜요? 액세스 시험까지 봐야 되잖아요. 그쵸? 두 번째는 이제 액세스라는 프로그램에 관련해서 시험을 똑같이 보시는 거죠. 근데 이제 이것도 다 안 채워도 되고 중간에 나갔을 수도 있습니다. 합하면은 1시간 반 분량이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보통은 이제 1시간 이내로 끝나고 가시는 분들도 꽤나 있으세요. 준비가 잘 되신 분들은 진짜 1시간 이내로 가시고, 준비를 그냥 기본적으로 하신 분들은 진짜 뭐 1시간, 1시간 반 사이. 그리고 잘 좀 애매하게 되셨다 하는 분들은 그래도 조금은 1시간 반 좀 채우는 것 같아요. 물론 검토까지 포함을 해야 되겠지만, 네, 그런 것들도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런 부분들에 관련해서는 꼭 아셨으면 좋겠고, 나머지 모르시는 부분들은 다 여기 컴퓨터 활용 능력 보시면은 시험 안내 1급에서 뭐 시험 보는지 나오죠? 이렇게 버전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돈 나오고, 연습 예제도 나오고, 시험 문제는 공개되지는 않습니다. 시험 일정 이거는 이제 정기 시험 없고요. 관련 자료 여기 있는 것들을 좀 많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여기 있는 것 좀 보시고, 질문 같은 것들 한번 보시고, 네, 이렇게 좀, 네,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이렇게 홈페이지 소개도 해드렸으니까 이제 거의 세팅은 좀 되신 것 같죠. 자, 이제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컴활에 관련되는 자격증은 소개를 해드렸고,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은 실기를 이제 1급 실기를 따셔야 되니까 1급 실기에 맞는 약간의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이제 수업에 관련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1강에서는 지금 오리엔테이션을 듣고 있으신데, 그 다음에 또 2강부터는 여러분들이 이제 수업을 들으셔야 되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이제 사실상 보세요. 제가 이 오리엔테이션이 이제 컴활 자격증 소개를 해드리고 나서 엑셀 시험 전략을 짜는 오리엔테이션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이 1강에서는 액세스 시험 전략 짜는 건 안 해주시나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그거는 제가 액세스는 사실 어떤 주의사항을 또 갖고 있냐면, 이 액세스가 엑셀보다는 쉬워요, 시험이. 근데 모르는 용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제가 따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즉슨 2강에서는 이제 엑셀 쪽에 관련돼 있는 이제 역대 기출 문제에서 출제했던 함수 연습을 1과 이렇게 2로 나눌 거고요. 이제 그 다음 강의 4강에서 이제 액세스 이제 필수 용어 이론 같은 것들과 이제 오리엔테이션, 즉슨 액세스 전략, 시험 전략 짜는 그런 것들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1강 오리엔테이션은 컴활 자격증 소개와 엑셀 시험 전략이고, 그 다음에 이제 4강에서는 액세스에 관련해서만 말을 많이 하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는 오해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5강에서는 보통 이제부터는 기출문제를 풀이하면서 여러분들이 볼 건데, 엑셀 기출문제 이제 6강까지도죠. 6강까지도 엑셀 기출문제를 두 개를 풀 거예요. 그러니까는 여기서 푼 거를 여기서 이어서 푸는 게 아니라 얘 따로 얘 따로가 됩니다. 그래도 한 두 개 정도는 풀어봐야겠죠. 그리고 이제 7강에서도 액세스 기출문제와 관련해서 이렇게 1, 2로 나눠서 진행을 할 거고요. 그래서 총 이렇게 8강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이렇게 8강 동안 여러분들이랑 같이 함께 한번 보내볼 건데, 뭐 어려울 수도 있고 쉬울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듣는 분들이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실 건데, 되도록이면 이제 공부를 좀 하시고 정리를 하시는 분들이 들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강의를 할 겁니다. 왜냐면 제가 이론 강의 찍는 게 아니라 기출문제 풀이 강의를 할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에게 꼭 반드시 필요한 것들에 관련돼 있는 수업을 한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갈 거고요. 일단 그러면 수업을 알려드렸고, 이제 마지막으로 엑셀 시험 전략을 한번 짜볼 겁니다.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시험으로 들어갈 거고요. 45분 시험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100점 만점 중 70점 이상 맞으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일단은 크게 문제가 네 문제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네 문제가 각각 25점씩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각각 점수 배점이 다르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큰 문제, 큰 네 문제가 출제가 된다라고 생각을 먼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첫 번째 문제가 뭐냐면은 보통 이제 이름을 뭐라고 하냐면 이제 기본 작업이라고 합니다. 기본 작업의 배점은 보통 이제 15점이에요. 이제 기본 작업이 15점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크게 이제 기본 작업이라는 게 첫 번째 문제는 15점이에요. 근데 이게 여기서 세 문제가 또 이제 따로 나눠서 나옵니다. 세 문제가 나옵니다. 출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기본 작업에서 또 세 문제가 나오는 거죠. 여기서는 이제 보통 이제 고급 필터, 그 다음에 이제 조건부 서식 이런 것들은 뭐 수업 중에 알려드리겠, 뭐 여러분들 공부하셨겠죠. 페이지 레이아웃 같은 경우나 아니면은 이제 그 보호 쪽, 이쪽으로 이제 해가지고 세 문제가 출제가 되겠죠. 근데 이 세 문제가 각각 5점씩 해서 이건 기억하세요. 그냥 고급 필터 5점, 조건부 서식 5점, 페이지 레이아웃 5점, 보호 쪽 5점 이렇게 5점으로 배점이 되겠습니다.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두 번째 문제가 아주 하이라이트죠. 계산 작업이 나오는데 이 친구가 좀 30점의 분량을 갖고 있고 함수죠. 엑셀의 꽃이죠. 엑셀을 배우는 이유가 함수 때문이죠. 함수 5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보통 이제 보통 함수 두 문제, 그냥 함수, 기본 함수, 함수 두 문제, 그 다음에 배열 함수 두 문제, 그 다음에 function 기능 함수 한 문제가 나오게 되면서 이렇게 좀 채우게 됩니다. 이거는 다 이제 6점씩이죠. 그냥 6, 5, 30. 배점이 나눠지는 게 아니라서 다 6, 5, 30으로. 그래서 전부 다 이제 6점으로 준다라는 거. 그럼 6, 5, 30 맞죠? 이렇게 진행이 될 수가 있겠고요. 세 번째가 뭐냐면 이제 이렇게 분석 작업이라고 합니다. 분석 작업. 아, 이 분석 작업이 진짜 또 배점을 많이 가져가요. 배점이 총 이제 20점이나 투자를 합니다. 여기서 이제 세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100%의 비율로 피벗 테이블이라는 게 나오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매크로, 그 다음에 차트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이것도 이제 보통 보시면은 이 친구가 이제 피벗 테이블 같은 경우에 이제 10점 정도 주고요. 매크로, 아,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laughs> 네. 매크로 차트가 아니라 피벗 테이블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엑셀 데이터 기능들 중 한 문제가 나오게 될 거예요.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피벗 테이블이라는 게 무조건 한 문제는 나와요. 10점. 엑셀 데이터 기능들이 진짜 많아요. 얘가 한 문제 나오는 게 10점이에요. 그럼 여기서 참고로 제가 <clears throat> 엑셀 데이터는 뭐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엑셀 데이터 기능들은 뭐가 있냐면 보통 이제 목표가 찾기, 시나리오, 통합, 데이터표, 그 다음에 이제 뭐 부분합, 뭐 이런 것들이 좀 나올 거예요. 지금 써놓은 것만 나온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중에서 한 문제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다 연습을 하셔야겠죠. 이게 뭐 <laughs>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아까 전에 썼던 게 네 번째인데, 네, 큰 네 번째 문제가 이제 기타 작업에 해당을 합니다. 기타 작업의 배점은 무려 35점이나 되고요. 세 문제가 출제를 합니다. 자, 여기서 근데 매크로와 차트와 procedure가 나오게 될 텐데 이게 또 문제가 있어요. 자, 매크로는 매크로 안에 두 문제가 또 출제가 되기 때문에 각 5점씩 총 10점을 얻는 거고요. 그 다음에 차트 안에 다섯 문제가 있는데 각 2점씩 총 10점입니다. 다 부분 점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지시사항이 써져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procedure 안에 세 문제가 나오는데 이거는 배점이 자유롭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15점 분량을 이제 나눠서 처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거 뭐 어쨌든 6, 5, 6, 5 몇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막 되게 중구난방으로 진행이 됩니다. 점수대 다 기억하셨죠? 이렇게 일단은 정보예요. 배점과. 그럼 여기서 저희들이 무조건 목표를 잡아야 되는 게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목표 설명합니다.
자, 별표를 치고요. 자, 목표 점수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 작업 15점은 100% 받기 꼭 기억하세요. 무조건 15점 100% 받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계산 작업이 문제인데요. 여러분들이 함수를 너무 잘해. 그래도 사실 30점 맞기는 너무 힘들어요. 저는 그래서 이제 5문제 중에서 함수 3문제 정답을 목표로 가져서 18점. 잘하시는 분은 24점까지도 이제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분석 작업 있죠. 분석 작업이 20점 나오잖아요. 이거 무조건 20점은 100% 받기에 도전을 해야 됩니다. 기본 작업과 분석 작업은 무조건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기타 작업에서는 이제 보통 이제 매크로와 차트는 100% 받기를 도전하셔야 돼요. 그럼 20점이죠. 그렇죠. 20점이에요. 20점. 근데 이제 procedure에서는 보통 제가 봤을 때는 6점에서 한 10점 정도의 불량점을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쨌든 최소로만 따져봤을 때 최소는 이제 이거는 이제 35점은 그대로 들어가고 35에 18점 이렇게 계산기 쓸게요. 35에 18점, 53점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20점 그대로 추가되고 좀 추가되고, 그 다음에 6점 정도, 79점을 거의 이제 75에서 79 정도. 왜냐면 요런 조그마한 것들 이제 틀었을 때가 말하는 거죠. 그럼 최대 점수는 6점에다가 4점, 10점, 80, 85점. 이거를 목표대로 받으실 거예요. 근데 그 과정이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함수에서 한번 딱 깎이면, 내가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함수를 두 문제밖에 못 맞췄어. 그러면은 그때는 몇 점이에요? 12점밖에 안 돼요. 그러면은 15에 12에 27, 47, 67, 72예요. 한 문제 실수하면은 바로 그냥 탈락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목표 점수를 이렇게 잡으셔야지만 엑셀을 좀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제가 이제 다음 강의가 2강이잖아요. 2강에서 뭘 해요, 저희가? 함수 연습을 꼭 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 함수 연습을 여러분들이 난 다 했어. 근데도 써보라 그러면은 자꾸 이제 땀이 삐질삐질 나잖아요. 그러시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다른 거는 모르겠습니다. 다른 거 procedure나 차트, 매크로, 뭐 이런 짜잘한 기능들, 피벗 테이블 이런 것들은 사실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듣기 전에 공부를 해주셨어야 되는 건데, 함수만큼은 좀 많이 연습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탁을 좀 드리고 2, 3강을 좀 중요하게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폴더에도 넣어놨으니까 그 파일 이용해서 진행해 볼 겁니다.
자, 오늘 강의는 이렇게까지만 하고 마치도록 할 거고요. 다음 강의 2강부터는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함수 연습을 해볼 겁니다. 자, 고생들 많으셨고 지금부터 가장 어려운 1급 실기를 한번 달려볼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랑 저랑 같이 한번 좀 천천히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엑셀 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함수 연습을 좀 하면서 좀 해보고, 본격적인 기출문제 풀이는 5강부터 진행은 되겠지만 그 전에 한번 여러분들이랑 같이 힘차게 세팅을 좀 많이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강의인 2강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